육 번이요. 이 차 방정식의 두 근 사이에 있는 모든 자연수의 합은 이라고 했다. 지금 얘가 영 점 이가 있잖아. 앞에 영 점 이 엑스 이런 소수가 있어요. 그러면 얘를 정수로 고쳐주는 게 필요하다. 그치? 그래서 양변에다가 오른쪽에 있는 오분의 이 분모를 없애기 위해서 오를 곱해주면 영 점 이 곱하면 일, 일 나오겠죠?
네.
예, 그래서 그냥 양변에다 오를 곱한다. 그래서 영 점 이 엑스 플러스 일은 x 마이너스 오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삼이 있으면요. 양변에다 오를 곱해요. 오를 곱한다. 그러면 어떻게 돼? 얘는 오 엑스 되고요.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옵니다. 이쪽은 x 플러스 오 이렇게 하면 되겠죠?
네.
이제 전개를 해야겠어. 전개하면 마이너스는 나중에 붙이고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풀어주면 어, 오 엑스 플러스 아니, 마이너스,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. 그래서 여기는 x 플러스 오잖아. 그래서 한쪽으로 다 넘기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사 엑스 이렇게 나오고요. 여기는 플러스 팔이야. <laughs> 아까 이걸 사인가? 뭐 이인가?
왜요? 왜 팔?
어?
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.
마이너스 오 곱하기 오랑 마이너스 삼이잖아.
아,
그죠? 그러니까 넘어가면 팔이잖아.
네.
그렇죠? 그래서 근과계수의 디 포로 해보자. 디 포. 디 포는 판별식이지. 어, 아무튼 근의 공식을 넣으면 얘는 삼분의 마이너스인데 플러스 칠. 여기도, 여기도 안 돼. 얘는 이 곱하기 마이너스 칠이니까 마이너스 칠을 여기다 넣어주셔야 돼요. 마이너스 플러스로 해주시고요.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십구 한 다음에 마이너스 이십팔, 삼, 이십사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. 어쩐지 그럼 복잡하게 나올 리가 없어. 자, 그래서 계산해보면요. 얘는 삼분의 칠분의 십칠 이렇게 나오고 뒤에가 어떻게 돼? 뭐 이십오죠?
이십.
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오가 나오는 거야.
네.
그지? 어, 그러니까 얘는 작은 수는 삼분의 이, 큰 수는 삼분의 십이가 나오죠. 이 사이에 자연수가 몇 개 있는지를 구하는 거죠. 삼분의 십이가 사잖아요.
네.
맞죠? 그러면 얘는 일보다는 작으니까 어, 삼분의 이부터 사 사이에는 일, 이, 삼, 세 개가 있다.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. 답 세 개, 이 번.